그 다음에 이제 입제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입제기도 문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와요. 어떤 문의가 많이 들어오냐? 개폐구가 안 열린다, 뭐 회전판이 안 돈다, 막 다양해요. 막 <laughs> 뭐 열렸다 안 열렸다 한다, 다양해. 근데 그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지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하나씩 해드릴게요. 항상 저희 같은 기체는 입제도 쓸 수도 있고 약제도 쓸 수도 있어요. 아시죠? 이게 혹시라도 입제 약제 같이 쓰고 싶다 하고 이제 펌프를 빼고 이제 입제를 넣을 거예요. 항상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 배터리 깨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스파크 튀겨요. 그럼 계속 기체 데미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살포기 핀이 있어요. 여기도 핀이 있고, 이게 암놈 순놈 구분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또 이제 튀어나와 있는 놈이 있고 들어간 놈이 있어요. 딱 홈이 있어. 딱 이 아구 딱 맞게끔 이 아구를 잘 보고 잘 넣으셔야 돼요. 하고 딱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펌프, 이제 배터리를 연결을 해 주셔. 배터리 연결해 주시고, 띠 하고 소리 나죠? 여기 보시면 지금 요 판을 빼놓은 거야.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보시면 아까 내가 설명해 드렸잖아. 이쪽은 이제 약제 라인이고 이쪽은 개폐 라인이야. 근데 여기 봐봐요. 펌프 및 입제기 온오프잖아. 이게 이걸 누르면 봐봐. 이거 돌지? 이거 돌잖아요. 이게 입제기 RPM 조절하는 거고, 이건 똑같아요. 이렇게 내리면 RPM이 점점 떨어지고, 이거 올리면 점점 올라가고, 이것도 온오프 돼요. 봐봐요. 딱 튀어나와 있으면 꺼지는 거고, 딱 들어가 있으면 켜지는 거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 부분으로 이제 전화도 많이 오는데, 야, 이거 펌프를 눌렀는데 야, 입제기 왜 판이 안 돈다 막 이러셔. 그러면 사장님 RPM 한번 올려보셔봐. RPM 딱 올려. 응, 도네. 응, 잘 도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당황해 하지 마시고 RPM을 한번 올리셔봐. 그러면 돼야. 그리고 끄고, 그리고 이제 개폐구도 여기가 이제 온오프가 돼. 내가 이게 스티커 이제 써놓을 거야 이제. 이거 눌러. 그러면 개폐구 열리잖아. 봐봐, 내가 지금 뭐 MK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거는 위로 올리면 개폐구가 열려요. 위로 올리면 봐봐요. 위로 올리면 개폐구 열리고, 아래로 내리면 개폐구 닫아지고. MK 뿌릴 때는 한 30에서 한 60% 정도 쓰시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이제 그 정도 썼고, 요 만약에 이게 이것도 메모리 기능이 되는데 내가 한 30%로 뿌리고 싶어. 딱 30% 맞춰. 딱 이게 조절하는 게 조절해 갖고 딱 한 이 정도 딱 맞춰. 맞추고 이제 요거 RPM 줘. 이렇게 쭉 뿌려. 뿌리다가 엔드 라인이나 아니면 너매놓은 딱 나와. 그러면 개폐구 닫아버려. 개폐구 닫고 다시 이제 옆으로 이동해 갖고 다시 뿌려야 돼. 그러면 눌러. 그러면 그대로 와. 그러니까는 RPM을 끄는 것보다도 개폐구를 끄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개폐구가 열려져 있으면 약간 손실이 되잖아. 왜 그러냐면 이제 계속 나와 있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똥이 쌓이지 이제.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딱 시작점에서 그 팍 뿌리고 가니까는 거기에만 이제 비료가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는 RPM은 그냥 켜져 있는 상태에서 요 개폐구만 조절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손실률을 줄일 수가 있고 또 이제 뭉치는 것을 이제 줄일 수가 있으니까. 이래서 이 기능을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 만약에 이게 좀 좋은 것 같다, 아 이거 좀 쓰고 싶다 하면